어, 이거 뭐야?
해양수산부 경상남도 하동군에서 후원하고 하동군 수협에서 진행하는 드라이브 스루 할인 행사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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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네, 바로 어제를 시작으로 해서 오늘 네, 참숭어 싱싱회 이 인 기준입니다.
대박!
어, 차를 타고 오시는 사람들이 차에서 내리지 않고, 어, 회를 가지고 바로 차 안에서도 먹을 수 있고 또 밖에 나와서 야외에서도 먹을 수 있는.
그리고 전달지를 드시고 하는 행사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어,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굉장히 판매에, 어, 애로사항이 많습니다. 건강에 좋은 녹차 참숭어를 많이 이용해 줌으로 해서, 어, 소비도 되고 또 경제도 활성화될 것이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